우촌티비 천팔백이십이 회 김종빈 시조집 꽃으로 온 절규를 만나겠습니다. 김종빈 시인은 충청남도 안면도 출생이고 창기초 안면중 국립전북기계공고를 졸업했으며 원광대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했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전북도민일보 신춘문예 시가 당선되고 이천사 년 시조문학으로 시조에 등단했으며 시조집 꽃으로 온 절규 외에 다수가 있고 이호우 시조문학상 신인상, 전북시조문학상을 등을 수상하고 현재 한국시조시인협회 부이사장, 가람기념사업회 상임부회장, 전북시조시인협회 이사, 율격동인으로 활동하고 있다. 상사화 김종빈. 누굴 기다리느라 그리움 길게 뺐을까? 다리 넘는 그 고비 태연히 뒤를 밟아 외딴집 구겨진 창이 푸념처럼 밟는다. 바람도 처마에 들어 기별은 잠잠한데 고요를 활짝 여는 한 송이 마른 기척. 눈가에 마중을 나와 짓물러 짙게 탄다. 까치가 부산한 날엔 목은 더욱 길어져 길 끝에 꺼내놓은 가슴 속 그 불씨들, 사나흘 화르르 타는 꽃으로 온 절규다. 감자꽃 김종빈. 내 곁에 꽃으로 온 감자라는 말의 상처, 제 몸쪽에 싹 틔워 지상에 전하는 말, 우리가 어떠냐면서 하얀 꽃을 흔듭니다. 멍이 된 말들이 모여 올리는 솟대일까? 문장들이 짓밟힌 아린 그 오월을 딛고 바디랑 소구름 같은 자주꽃도 올립니다. 눈과 귀를 막아도 느껴지는 흙의 지문, 감자처럼 쪼개져 해체된 자음과 모음, 낱말로 아리게 맞춰 또박또박 왔습니다.